네, 제가 아, 오오오 잠깐만.
나 뒤에 탔어. 나 디테일, 내 디테일, 내 텔 위치?
아. 빼야 돼. 와, 이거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별론가?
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아, 안 하는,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, 이거 디테일 탔다 좋았는데 까비.
안, 안, 어, 나, 음, 나 텔, 뭐야, 이거?
오, 이거 끝나진 않겠지?
어. 여기 와드 있나? 모르지.
아, 있다. 있, 있는 거 아니야?
어? 없는 것 같기도 하고.
어.
어?
거기 없었을 걸. 나 아까 봤을 때 거기 없었어. 핑와에서 원래 거기.
아, 씨발.
오, 맞는 거야?
어?
거기 못 가 이제.
좋은데?
거기 너무 죽었다.
티모 많아서? 좋은데? Q.
어?
나이스.
나이스.
아, 티모.
어? 이거 이긴다고?
어, 티모 펜타.
어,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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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야, 여기 여기 먹어.
된다.
펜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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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타.
<laughs>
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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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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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나,
나이스.
아, 티모 펜타 뭐야?
아 잠깐만.
장로 저 저희가 바로 먹을게요.
<unintelligible>
아, 이 장로 먹을게요.
오케이.
이거 드세요.
아니 어.
아, 우리가 우리가 바로 먹자, 티모야.
오케이, 오케이. 땡큐.
아, 진짜 나 이거 알지, 민성아? 아, 아, 아.
아 예. 알지.